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 바로 레디형과 뽑기를 통해서 얻은 짜잔! 바로 이거 이거 권총 같아 보이죠? 이 권총 같아 보이지만 이게 바로 뭐냐면 음, 바로 이 불이 나오는 이 불이 나오는 라이터거든요. 자, 이걸로 저는 비흡연자이기 때문에 담배를 피지 않고 이걸 오늘 뭘 보여드릴 거냐면 바로 계란 후라이를 요걸로 만들기. 계란 후라이를 위해서 이렇게 직화로 굽는 거죠. 요거가 가능, 오늘 가능, 과연 가능할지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하러 바로 가시죠. 계란, 계란을 준비하고 요 라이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불을 어, 엉키고, 어? 식용유 없어. 아니, 아니 식용유 없어. 하지만 있는 대로, 있는 대로 다 투여. 어, 잠깐만요. 이 상태에서 어차피 불 켜면 안 됐죠, 생각해보니까. 자, 이 상태에서 이것도 불 위에다가 식용유를 해서 식용유를 골고루 묻히고 그 위에 계란을 까서, 어? 이동하지 마, 계란. 자, 여러분 지금부터 이 라이터로 한번 이거를 직화구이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익을지. 이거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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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고 있어! 오! 아니, 계란이 점점 익고 있어. <laughs> 아니, 아니, 노래, 아니, 점점! 오! 오! 아니, 점점! 오! 자, 계란이 점점 하얀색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자, 직화구이가 완성돼가고 있어요. 오케이. 이 꽤 많, 꽤 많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가능할 것 같네. 자, 갑니다. 뭘 익을 때까지 얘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끝까지 익혀보겠어. 이거라, 이거라. 야, 이게 익혀지네. 신기하다. 야, 이게 익혀진다니. 와, 이게 직화구이처럼 굉장히 지금 잘 익고 있어요. 자, 오, 오, 계란이 지금 타기도 해. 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빠른 배속으로 이게 어디까지 익히나 보겠습니다.
어이! 어이! 아니! 아니! 아니 여러분! 불이 안 나와요! 아니! 아니! 아니 씨! 아니 내 뽑기! 나 비싼 거 뽑은 건데! 여러분, 불이 안 나온다고요? 당황하지 말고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바로 뽑기의 두 번째 아이템, 바로 초소형 미니 미니 불꽃 라이터. 자, 엘이디 나오고요, 현재. 자, 엘이디 나오고요. 그리고 눌렀을 때, 자, 불꽃 나오거든요. 지금 불꽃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옆에? 자, 이걸로 다시 한번. 네, 이거 안 되니까 치워버리세요. 이거 버리고 요걸로 다시 한번 갑니다. 어, 좋아 좋아. 제발 계란 후라이 하나는 해서 먹고 싶다. 노란자를 익히자. 제발 제발 노란자는 익히자. 야, 꺼지면 안 돼! 오, 좋아. 제발. 우와! 으아! 으아! 뭐냐! 와, 튈 뻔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라이터. 하... 야, 왜 저 꺼져? 오! 아직 살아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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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익혀봐, 익혀봐. 어떻게, 어떻게 되나 익혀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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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제 불이 안, 불이 안 나. 야. 야. 어? 살짝 나오긴 하는데. 아, 이 라이터 터질 것 같아. 냄새가 이상한데, 이거? 어, 잠깐만. 어, 라이터, 라이터 냄새가 이상, 야, 자. 이, 여러분. 이거 조금 더 했다가 진짜 라이터 폭발할 것 같아요. 굉장히 뜨겁거든요. 지금 여기, 여기 엄청 뜨겁습니다, 여기. 야, 여러분. 자, 이렇기 때문에, 네, 이거 도전 실패. 네, 그냥 가스레인지로 구워 먹습니다. 네. 네, 가스레인지 쓰면 이렇게 빠르게 바로 해가지고 그냥. 오, 잘 익어, 잘 익어. 역시 인간의 발명품 가스레인지. 굉장히 잘 익습니다. 네, 아, 이걸 원했는데 아까. 아, 이게 라이터가 역시 뽑기 아이템이라서 이게 지금 십 분을 안 가네, 십 분을 안 가. 아, 좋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익혔다고, 내 아까. 아, 직화구이로 이걸 이렇게 익-, 익혔어야 되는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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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거를, 어, 어이, 어이. 딱 해가지고, 이거 파스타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돌릴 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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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후라이 하나 해먹고 나가야겠다.
이거 먹고 오늘의 실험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계란 후라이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비록 라이터로 완성하지 못했지만 가스레인지로, 네, 라이터로 만들기는 실패, 가스레인지로 만들기는 성공. 저는 이거 먹고 그냥 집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